아니, 최근 북한이 한국 해군을 잡겠다며 공개한 신형 구축함이 반으로 뚝딱 쪼개버려져 전 세계가 경악한 거 알아? 지난 21일 북한 청진조선소에서 열린 최형급 2번함 진수식. 최형급은 5000톤급 구축함으로 북한 해군 전력 중 가장 비싸고 강력한 함선. 김정은도 참관한 이 자리에서 바다에 배를 띄우려는 찰나 배 뒷부분 함미 받치던 대차가 어쩐 일인지 한쪽이 먼저 작동하면서 배가 기울었고 이 충격으로 밑바닥에 구멍나 침수. 결국 앞부분 함수는 경사로에 걸려서 내려오지 못하며 두동강 축제가 벌어질 줄 알았는데 장례식. 문제는 기술력 부족, 허접한 인프라 때문에 안전한 드라이독 방식 아닌 미끄러뜨리는 선대진수법 사용. 선대진수가 다 위험한 건 아니지만 최형급은 한국 견제하려 과무장 탑재에 무게중심 최악으로 평가받는 함선. 북한 최초 AESA 레이더 BLS 74셀 탑재, 정체불명 레이더까지 함미에 몰빵했는데 이게 사고의 원인이 된 것으로 분석 중. 북한 구축함 상징성 영향력 따져보면 한국의 항공모함이 진수식 날 부서진 것과 비슷. 김정은이 빡칠만 하지. 김정은 극대노하며 한 달 내에 고치라고 했는데 사실상 수리는 불가능하고 애초에 돈도 기술력도 없어서 건져 올리는 것도 힘들어. 이번 부산에서 열리는 한국 마덱스의 성공적 개최를 축하해주기 위해 북한이 최형급 2번함을 두동강 내 오프닝쇼 해준 거 아닐까? 아님 말고.